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관심 없다고 관계가 없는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세상에는 좋은 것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죠. 관심을 가지면 항상 관계적입니다. 반면 싫은 것도 많습니다. 싫으면 관심을 갖지 않죠. 관심이 없다 하면 관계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것들은 관심에 따라 관계가 있고 없고 합니다. 이런 룰에 따라 하나님에 대해 관심을 갖지 않으면서 하나님과 관계가 없다 하죠. 관계가 없다 함은 하나님의 창조와 세상 주관과 심판이 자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타 종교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없이 삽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해도 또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해도 그저 지나가는 소리로 듣습니다. 혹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죄를 짓는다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믿을 바에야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 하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이런 사람들에 대한 많은 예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 생각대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의 결말을 잘 보여주고 있죠. 성경은 모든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죽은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것처럼 삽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른 후 나이가 들어 죽음이 임박할 때 어찌할 줄 몰라 당황하죠. 몸이 죽어가는 속에서 죽지 않은 영혼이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니까요. 성경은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흘러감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도 예외가 없죠. 자기가 믿는 종교로 자기 종말이 되어진다면 성경의 하나님 말씀은 거짓이 됩니다. 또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인생을 종결 지을 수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 역시 거짓이 되겠죠.
그러나 모든 인생은 하나님 말씀대로 태어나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종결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실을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으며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기를 바라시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자기 인생이 되어가고 있음을 빨리 깨닫고 하나님께 관심을 가진 인생은 살아도 죽어도 행복한 인생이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가 없다면 성경은 전적으로 거짓이 됩니다. 약간 관계가 있고 약간은 관계가 없다 해도 거짓이 되죠. 사람의 인생은 온전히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관심 없거나 모른다고 결코 하나님과 상관이 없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사람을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사람이 죄인 되었을 때 자기 아들을 보내 자기를 나타내셨으며 그 아들로 지옥 갈 사람들을 천국으로 구원하는 길을 여셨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이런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런 하나님께 관심을 갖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관심이 없으면 후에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관심을 갖거나 갖지 않거나 상관없이 항상 계시면서 사람들의 모든 은밀한 행위를 감찰하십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시작과 끝이십니다. 사람들이 관심 없더라도 늘 사람 곁에 계시죠. 우리 곁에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의 복을 받는 인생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